자, 지금부터 큰 바닥 재단을 해서 붙이도록, 바닥에 붙이도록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에게 눈을 뗄 수 없는 이유가 뭔지 내게 말해줘. 사랑일까? 이런 게 사랑일까?
큰 바닥 펠트지 작업을 할 때는 저쪽에 오른쪽 선 부분, 이쪽 선을 일단은 맞춰 주시고, 요지 타카로 고정을 시켜 주시고, 이때 작업하실 때 타카를 많이 박지 마세요. 고, 얘가 종이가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만 박아주시면 됩니다.
지켜주는 사람 나야. 네 사랑 송두리째 다 뺏어주겠어.
어느 때보다 확실해. 다른 날보다 위험해.
펠트 작업이 시험에 들어가진 않지만 작업이 기본 작업이 돼 있지 않으면 시험 시트 작업하는데 무리가 많이 오기 때문에 깔끔하게 작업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십니다. 요번에는 작업을 쉽게 하는 방법이 이쪽 큰 바닥하고 겹침은 눈대중으로 딱 맞지 않아도 돼요. 얘는 점수에 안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대충 십 센티미터를 맞춘 다음에 어디 요 끝선에다 맞춰서 요 부분의 끝선에다 맞춰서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와가지고 접어서 작업을 하면 대부분이 지금 여기 실습하시는 요 선생님하고 똑같으신데 요렇게 하지 마시고 아예 얘를 접고 바닥면도 접고 선 따라서 그대로 접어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해놓고 나니까 요 부분하고 요쪽 부분하고 아랫부분 요 삼각면목하고 나무판이 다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다 감춰주겠습니다. 요런 쪼가리로다가
쏟아내는 심장이 쿵쿵 뛰는 소리 커져가 네가 다가와주면 사랑일까? 이런 게 사랑일까?
이렇게 해서 큰 바닥 작업하고 작은 바닥하고 나온 모서리 부분 펠트지로 다 마감을 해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펠트 작업은 이걸로 마감이 돼 있고, 자, 우리 요거 가설 작업 마무리하기 전에, 기본 작업 하기 전에 배관 파이프, 우리가 시험장에 가면 요 배관 파이프를 주어진다고 그랬어요. 요거를 부착, 어, 이 판에다, 시험 보는 판에다가 배관 파이프까지 부착을 해 놔야지 우리가 어, 시험 준비가 돼 있다, 이렇게 해서 다음 시트 작업 시험을 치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사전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관 파이프까지 고정 위치시켰고, 이 상태가 되면 시험 준비가 됐다 해서 감독관님이 보시고 시험 시작하십시오. 요 말이 떨어지면 선생님들은, 어, 치수를, 판에 대한 치수를 보면서 작업을, 시트 방수 작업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걸로 오늘의 가설 작업, 작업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트 방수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방수를 작업을 하는데 어디다 얼만큼 작업을 해야 되느냐, 그게 관건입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도면을 보면은 도면을 잘 보셔야지 돼요. 도면의 치수 변경도 될 수 있고, 그러니까 어, 도면을 잘 보시는데, 도면을 보면은 여기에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해서 선이 그어지고 이렇게 해서 치수가 빠져나와 있을 거예요. 여기에 뭐라고 돼 있느냐, 숫자가 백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만큼 여기 노출시키고 어디 이쪽 안쪽에다가 시트 작업을 하세요. 펠트지 노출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여기 펠트지 위쪽 부분, 상단 부분은 뭐라고 돼 있어요? 혹시 숫자 이제 감 잡으셨죠? 숫자 찾으셨나요? 여기에 보면은 안쪽에서 표시된 게 아니라 바깥쪽에서 얼마를 삼십 밀리미터를 띄우고 시트 작업을 마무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결론은 끝선에서 삼십 밀리미터 띄워주고 오른쪽에서 백 밀리미터 띄우고 바닥 밑에서 얼마? 오십 밀리미터 띄워진 안쪽에다가 시트 작업을 마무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설명하고, 자, 선 그리기부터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요 판에다가 선 그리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지금 체크하는 부분은 도면에 삼십 밀리미터를 남겨주세요 그랬는데 삼십 밀리미터를 안에서 삼십 밀리미터 남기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 밖에서 삼십 밀리미터라고 표기되어 있기 때문에 꼭 도면을 확인해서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숫자가 간단하다 보니까 외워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도면을 꼭 확인해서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을 다 마무리 됐고요. 그러면 우리가 바로 시트 작업을 붙, 아까 펠트지 깔은 것처럼 그렇게 작업을 해줄 것이 아니고, 우리는 무엇을 해줄 거냐 하면은 보강재 시트 작업부터 해줄 거예요. 보강재를 그럼 어디다 해야지 되느냐? 방수기능사 시험에서는 제일 취약한 부분을 요 삼각면목 모서리 부분이라든지 들어간 모-, 부분, 모서리 부분, 이 부분을 취약하고 약하다고 하기 생각을 해서 이 부분을 먼저 보강을 해준 다음에 여기 판에다가 본 시트 작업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자, 시험 문제지에 보면은 아랫부분에 좌측의 아랫부분에 보면 도면에 A 단면도라고 돼 있어요. 어디를 보시면 되냐 하면 이쪽 부분을 A 단면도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A 단면도를 보면 여기 삼각면목을 중심으로 해서 위쪽으로 얼마 숫자가 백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A 단면이 이렇게 표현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러면 백 더하기 백은 폭이 얼마가 되겠죠? 이백이 되겠죠. 그래서 폭 이백짜리를 어디 이 선근 요까지 작업을 하고 마무리는 어디까지 마무리를 해줘야 되나 하면은 요 모서리 들어간 모서리 이 부분까지 해서 마무리를 해 주셔야지 됩니다. 그럼 이쪽 부분만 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그래서 네 곳을 보강을 붙일 건데 하다 보면은 이쪽 부분에 시트가 이렇게 해서 마무리됐다 했을 경우, 가상을 했을 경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들어간 모서리 이 부분 연결 부분이 아주 취약하다고 보기 때문에 한 번 더 이쪽 부분을 보강을 해줄 거예요. 어떻게? 이 기준으로, 이 선을 기준으로 좌측으로, 우측으로 백, 좌측으로 백. 이 삼각면목의 윗선을 기준으로 위로 백, 아래로 백 해서 결론은 폭 이백에 이백짜리로 들어간 모서리 각각 한 장씩 해서 두 장으로, 나온 모서리 두 장으로 보강은 붙임을 한 다음에 본 시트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업을 할 때, 아, 대충 재단을 해서 잘라서 붙여야지 된다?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그래서 정확하게 저쪽 흰색 선 끝선서부터 모서리까지 치수를 재서 작업을 해, 해 주셔야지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러면 자르다가 한번 치수가 얼마가 필요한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트지를 어떻게 재단을 할 거냐? 우리가 이쪽에 폭이 천삼백짜리가 이백짜리 폭으로 이백짜리 폭으로 이렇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백, 이백, 이백 해서 이백짜리 폭 네 장을 나눠준 다음에 천삼백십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천삼백십짜리를 하나 만들어주고 그 다음 게 사백하고 삼백구십, 사백, 폭이 여기는 이백이 되겠죠?
그리고 삼백구십, 구백육십이 필요하네요. 이렇게 재단을 하겠습니다. 그러고 얘네가 큰 바닥, 작은 바닥에 하나, 둘, 셋, 네 개 한 다음에 요 모서리 부분, 취약한 부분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폭 얼마짜리? 이백에 이백짜리로 네 장이 필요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을 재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재단을 하고 여기서 마무리, 보강재는 여기서 마무리할 게 아니고 이백에 이백짜리를 길게 삼각면목을 해준 다음에 시험 문제지 보면 옆쪽에 오른쪽에 A 단면도 오른쪽에 보면 파이프 주변 보강 부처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파이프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파이프는 지금 현재 A 단면도에 대한 얘기는 이 파이프에 대한 얘기인데 이 파이프가 보기에는 얼마예요? 지금 현재 치수 자로 재보면 이백 밀리미터인데 시험 문제지에서는 얼마로? 여기 바닥에서 최종 보강이 백오십, 안에 들어오는 거는 백, 그리고 삼백에 삼백 해서 총 세 장으로 보강 붙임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시험 문제지 단면도를 보면은 안에 첫 번째 들어오는 얘를 얼마? 백 밀리미터로 해 주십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바닥에서 백 밀리미터, 그 다음 거는 얘를 백, 백 밀리미터짜리를 보강을 한번 바닥에서 해주는데 중심에서 얼마? 백오십. 이쪽에서도 반대쪽에서도 백오십. 결론은 더하면 삼백. 삼백에 삼백짜리로다가 작업을 한 번 더 해주시고 그 다음 겉에 오는 보강 붙임을 바닥에서 백오십짜리로 작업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총 배관은 세 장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얼마를 해줄 거냐 하면은 여기 남아있는 시트 여기 보이죠? 이쪽에서 삼백에 삼백, 그러고 이쪽에서 사백구십으로 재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샘플을 보면서 시트지에다가 보강재 재단을 한 다음에 재단 보강 붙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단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재단한 자재가 맞는지 수량이 맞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백육십짜리 우리 아까 재단을 했는데 위치에 한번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구백육십짜리 하나, 그리고 삼백구십짜리가 하나, 사백짜리 위치 잡아놨고, 그리고 천삼백십짜리 작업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배관 파이프에 배관으로 바-, 둘러줄 백짜리 하나, 그리고 삼백에 삼백짜리 하나, 사, 겉에 둘러줄 사백구십짜리 하나, 배관에는 총 세 장이 들어간다고 해서 이렇게 세 장이 마무리되어 있고, 보강재, 모서리 코너 보강재가 하나, 둘, 셋, 네 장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작년, 그 지난번 십구 년 제가 여기서 아까 말씀드릴 때 최신 문제 우리 실습해보자고 했죠? 여기서 새로운 게 바뀐 게 지난번까지는 요 삼각면목을 둘러서 보강 붙임을 해준 다음에 요 이백에 이백짜리로 코너로 보강을 해 주었는데, 요번 문제 변형된 문제는 코너 모서리 보강을 해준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 삼각면목을 보강을 해 주십시오 하고 문제가 순서가 바뀌었어요. 순서가 바뀌었는데 어, 시험, 뭐, 물이 새는 거는 똑같고 물이 안 새는 건 똑같을 거예요 얘기를 하시겠지만 우리는 시험을 자격증을 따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순서가 틀리다는 거는 곧 뭐가 되느냐? 실격이 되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시험자분들이 시험에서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순서가 틀리지 않게 작업을 해주기 위해서 기존의 거 버리고 요 삼각면목 모서리 부분 이렇게 해서 코너 부분부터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코너 부분 작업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온 모서리 부분에 코너 반대로 위쪽 삼각면목 위쪽에 기준을 잡아주시고 모양을 내주시고, 바닥 부분이 뜨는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토치로 가서 불을 넣-, 넣어준 다음에 눌러주면 바닥으로 딱 달라붙기 때문에 윗부분만 잘 맞춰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삼각면목 부분이 잘 안 붙는다고 해서 그냥 내두시면 안 되고 밀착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트 모, 자, 들어간 모서리, 나온 모서리 보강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그러면 어디부터 이제 삼각면목 보강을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어디부터 해줘야 되느냐? 그러면 이쪽에 물이 그 작은 바닥에서 큰 바닥 쪽으로 흘러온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 낮은 부분부터 작업을 해주셔야지 돼요. 낮은 부분이 어디에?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부분이 제일 낮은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백에 이백, 어, 이백 폭짜리 삼각면목 작업을 해주실 때에도 순서가 얘부터 이쪽에 큰 바닥 부분 삼각면목 일 번으로 해주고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옆으로 살짝 틀어서 삼백구십, 나온 모서리 삼백구십 부분에 시트지를 붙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시트지는 반을 접어서 기준으로 잡아주시면 되고, 끝 마무리선과 위쪽에 벽면을 타고 오는 끝 마무리선 바닥선이 다 일치가 되도록 작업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각면목 마감이 일단은 삼각면목 마감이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점검, 중간 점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각면목을 딱 돌렸을 때 감독관님은 뭐를 보실까요? 이렇게 마감했을 때, 아, 그냥 잘했구나 눈으로 보는 게 아니고 이 끝선을 한번 볼게요. 자, 얘랑 이쪽에랑 따로따로 작업을 했는데 어때요? 육안으로 봐도 일직선에 딱 맞아 떨어졌죠? 이쪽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은 선상에서 마감이 됐다는 거는 잘했다는 거겠죠. 그쵸? 하시다 보면 대부분이 이쪽에서 얘가 이쪽 부분보다 큰, 큰 바닥의 모서리 부분보다 이만큼 한 일 센티미터고 이 센티미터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하다 보니까 너무 좀 많이 차이가 나게 턱을 많이 주게 마감이 처리가 됐다. 그 오차 범위가 얼마라고 그랬을까요?
삼십 밀리미터라고 그래서 삼십 밀리미터 이상이면 실격이 되는 거고, 삼십 밀리미터 이하면 이제 감점이 일 센티미터서부터 해서 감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 마감선을 맞춰 주셔서 작업을 해 주시는 게 포인트라고 하겠습니다. 배관 파이프 보강을 하기 위해서 우선 재단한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단한 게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 사백칠십이라고 숫자가 돼 있죠. 이 사백칠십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아까 제가 임의로 했죠? 그쵸? 그럼 여러분들도 임의로 해야 되느냐? 아닙니다. 요거 줄자로다가 한번 우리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백칠십이 나왔습니다. 그럼 배관이 지금 둘렀을 때 삼백칠십이 나왔는데 얘는 사백칠십을 넣었어요. 이제 답 나왔나요? 모든 시트지의 겹침은 시험 문제의 기본 포인트는 모든 자재와 겹, 이음의 겹침은 백 밀리미터를 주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얘도 아까 폭 여기 우리 모서리 부분에도 얘 부분에도 다 백으로 주어졌죠. 바닥, 얘 중심으로 바닥으로 백, 위로 백. 여기 우리 이백에 할 때도 위 중심으로 해서 우측으로 백, 아래 좌측으로 백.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상감 배관 파이프를 둘렀을 때 이렇게 맞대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겹침이 백이 돼 줘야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얘가 부착을 완전히 한 다음에 어떻게 들어올 거냐면 얘가 이렇게 배관 둘레로 이렇게 마무리해서 해줄 거고, 이렇게 마무리 된 다음에 얘는 사백구십짜리 얘는 어떻게 해요? 지금 바로 보강 붙임을 할 게 아니고 마무리를 다 해준 다음에 큰 바닥, 작은 바닥, 바닥 부분에 시트지 마무리를 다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마무리를 해줄 거기 때문에 자, 도망가지 않게 잘 보관을 해 놓은 다음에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속에 배관 파이프 보강재부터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배, 어, 배관 파이프 할 때 삼백에 삼백짜리 해준 다음에 겉에서 배관으로 올라오는 백짜리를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 가끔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실격이 돼서 선생님들은 아무, 나머지 아무리 잘했어도 영 점 처리돼가지고 그 해 시험은 망치는 걸로다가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강 붙임 마무리를 해 줄 거고요. 다음에는 무엇을 해줄 거냐 하면, 우리가 아까 펠트지 작업했던 거 순서 기억나시나요? 전에 작업했을 때 펠트지 작업할 때 큰 바닥 해주고 작은 바닥하고 이쪽에 나온 모서리 부분을 작업을 해줬는데, 펠트지는 어떻게 해줬어요? 여기 선 끝선부터 다 작업을 해줬는데 시트지는 어디? 요 펠트지 여기를 노출을 시켜 놓고 나서 흰색 선 안쪽에다만 작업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시트지를 큰 바닥을 흰색 선 안쪽에서 작은 바닥 그리고 나온 모서리 벽면 이렇게 마감을 해주는 걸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